우리가 상대방을 설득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다른 사람을 설득한다는 것 쉽지 않아요. 그죠? 남편을 설득하는 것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laughs> 아내를 설득하는 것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쉽지 않아요. 그죠? 내 배우자도 설득 못하는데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을까? 거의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서점에 가면 이 설득에 관련된 그런 책들도 참 많이 나와 있어요. 또 설, 어떻게 하면 설득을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강연들, 유튜브 그런 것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왜 그럴까요? 어려우니까 그래요. 설득하는 것이 쉬우면은 그런 책들이 나오지도 않고 그런 강의가 인기를 끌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책을 사고 또 그런 유튜브에 조회수가 많다는 것은 이게 필요하다는 것이고 이게 쉽지 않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책들이 나오고 또 강연들이 쏟아져 나오게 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 설득해가지고 어떻게 그것을 얻을 수 있을까? 이게 참 쉽지 않잖아요. 근데 종종 우리 믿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잘 설득하면 전도 대상자가 내 설득을 통해서 교회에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이 전도가 내 설득으로 가능할 것인가? 오늘 사도 바울은 불가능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복음을 전하지 말아야 되냐? 아니, 내가 설득해서 복음을 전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된다. 내 지혜와 내 명철과 내 기술, 그것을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말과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물론 사도 바울이 말을 그렇게 잘했냐? 이렇게 신학자들이 평가할 때는 사도 바울이 사실 이렇게 말을 그렇게 썩 잘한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졸다가 떨어져 죽은 두기고 같은 사람도 있는 거 보니까 사도 바울이 요즘 뭐 유명한 부흥사나 유명한 목사님들처럼 아주 재밌게 설득력 있게 그렇게 했다고 한다면 그런 일이 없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짐작건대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 자체는 사람들에게 매력을 주거나 재밌게 하거나 그런 것은 아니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추론들을 하고 있죠. 말을 못해서 그랬을까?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능력이 없어서 그랬을까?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매력적인 어떤 언어라든가 제스처라든가 어떤 다른 것, 이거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더 화려한 언어를, 더 화려한 기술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것, 그 십자가의 능력, 이거 외에는 내가 자랑하지도 않을 것이고, 이거 외에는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뭔가 세련되고 탁월한 언변으로 복음을 전하면 잘 될 것 같았지만 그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이 상대방을 설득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복음을 포장하고 잘 전하면은 능력이 나타나고 더 효과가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 그 능력을 부각시키고 그것을 주장하고 그 은혜를 입을 때 오히려 가능하게 된다는 거죠. 교우들 가운데도 전도를 잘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 말을 잘하거나 설득력 있거나 이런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연세도 많으시고 또 이렇게 뭐 설득, 남을 설득할 만한 그런 재주라든가 그런 기술이라든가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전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걸 보더라도 화려한 말, 사람들의 말 잘하는 것, 이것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고 이것 때문에 전도가 잘 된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실제적인 교우들의 전도 상황을 보더라도 알 수가 있어요. 바울은 탁월한 언변과 치밀한 논리, 또 화려한 외형, 그래서 이런 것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요즘 말로 말하면 웅변학원 다니고 스피치 학원 다니고 또 어떻게 하면 대화의 기술을 더 늘릴 수 있을까. 그렇죠? 물론 목사들이 신학교 다니면서 다양한 훈련을 받아요. 설교학 개론도 있고, 설교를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제스처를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서론, 또 본론, 결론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설교학이라는 그런 과목이 있어서 어차피 이게 전달을 해야 되니까 바르게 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일까. 그래서 이제 설교학을 통해서 배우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 유명한 목사님들, 정말 은혜를 끼치는 목사님들 이렇게 보면 설교학적으로 평가해 보면 거의 <laughs> 낙제예요, 낙제. 예? 설교학 입장에서는 낙제라고. 예.
그래서 설교학을 가르치는 교수님들이 설교를 잘 안 하시려고 그래요. 예. 학교에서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자기는 아주 호되게 이렇게 설교학을 가르치고 학생들을 야단치고 또 바르게 왜 못하냐 그러는데, 본인이 설교하고 나면 그 수많은 <laughs> 학생들이 그 설교학 교수에 대해서 공격이 들어가니까 가급적 설교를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정말 은혜가 있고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들은 설교 학점으로 에이 학점을 받았기 때문에 설교를 잘 공부했기 때문에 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 거지. 아무리 화려하고 또 글을 잘 쓰고 원고를 작성 잘하고 완벽하게 준비해서 누가 듣더라도 야, 이거는 완전히 설득당하게 돼 있어, 그렇게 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자기의 약한 것을 자랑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재주와 인간의 기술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사람을 설득하는 것도 인간의 기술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성령의 역사로 되는 것이다. 그렇게 아무리 설득력 있는 논증과 탁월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에게 믿음을 심어줄 수는 없어요. 아유, 저 사람 참 말 잘한다. 어쩜 저렇게 말을 잘하지? 어쩜 저렇게 재밌게 하지? 그 얘기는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말 잘하는 것과 설득력이 믿음을 심어줬다? 그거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구원받은 믿음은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혜의 말로 전도하지 않는 것, 지혜의 말로 전도하지 않는, 왜 그럴까? 믿음은 설득력 있는 말이나 지혜 있지 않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만 가능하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누구보다도 탁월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런 언변, 그런 기술, 이런 것을 사용해서 설득하고 이것을 통해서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다 생각했다고 한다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습득했을 거예요. 누구보다도 빠르게 공부를 잘하고 있죠. 우리 교단 이제 사무총장님이 새로 이렇게 바뀌셨는데 또 나이도 이제 많이 젊어지셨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사무총장이 나이도 젊어졌고 처음 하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교단 일을 얼마나 알 수 있을까. 근데 잠깐 지금 총회 끝난 지 한 달 지났잖아요, 그죠? 함께 일을 하다 보니까 아, 대단하더라고요.
그 왜 이렇게 대단할까? 그랬더니 이분이 공부하는데 탁월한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습득하고 무엇을 배우는 데는 탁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 십 년치 이상의 우리 총회 그 교단 보고서를 이만큼 두껍거든요. 매년마다. 그러니까 십 년치 이상을 갖다 다 읽고 다 공부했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다 파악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공부 잘하는 사람의 그 탁월한 능력은 또 대단하더라고요. 우리 일반 사람들은 보더라도 그런데 그분이 또 교회사를 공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서들을 갖다 쫙 보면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정리를. 그래가지고 사무총장님 이제 서기인 저를 많이 도와주는데 어떤 것을 결정할 때 어떤 행, 저기 문서를 내려보내고 또 답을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굉장히 민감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저한테 조언을 아주 잘하는 거예요. 과거에는, 예전에는, 아니 이제 처음 하는데, 그죠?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laughs> 총회 모든 것을 이렇게 잘 알지? 아, 이분이 참 머리가 좋구나, 탁월한 이 학습 능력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그런 것을 통해서 사람의 언변이나 어떤 기술을 통해서 이 복음을 내가 빨리 전할 수 있겠다 그러면은 아마 그 부분에 누구보다도 탁월했을 거예요. 누구보다도 뛰어난 그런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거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것으로 상대방의 믿음을 심어준다, 그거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언변을 연습하고 어떤 기술을 개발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오히려 십자가 복음에 더 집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이것만이 나를 변화시킬 것처럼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다메섹에서 뭐 누군가 자기를 설득해가지고 아주 화려한 말을 가지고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자기가 설득당해가지고 예수를 믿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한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가 변화된 거잖아요. 그죠? 그걸 철저히 누구보다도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뛰어나고 학식이 있고 대단한 실력이 있지만 그것을 의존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 복음을 의지하고 십자가 은혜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복음을 믿는 것은 설득력 있는 사람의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철저히 알았고 또 그것을 철저히 배제하는 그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물론 설득력 있는 말을 하면 사람들은 많이 모을 수는 있겠죠. 사람들에게 인기는 끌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이 참된 믿음을 주냐? 그렇지 않아요.
제가 주안장로교회 삼 년 조금 더 있었는데 제 아내하고 처음에 가서 주안장로교회 나겸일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이분이 충청도 분이신데 이 또 말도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잘 하지 않았어요. 집중하지 않으면 이게, 그래서 처음에 가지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이 말을 알아듣는 것 자체가, 말을 알아듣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본인도 그랬대. 본인도. 다른 교회에서 이게 전도사 부목사를 하는데 설교 순서 돌아오면 본인은 안 한다 그랬대. 안 한다. 왜? 말을 너무 못해서. 자기가 말을 너무 못하기 때문에 설교 시간 돌아오는 게 너무 힘들었고 거부했다. 근데 언제 설교를 하게 됐냐면 교역자들이 교역자 수련회 다 가고 누군가 당직을 서야 되는데 내가 당직 쓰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설교를 했다는 게 새벽에. 새벽에. 그런데 그 교역자 수련회 갔다가 뭔 일이 있어가지고 다 일찍 와가지고 교역자들이 다. 그래서 자기가 얼어가지고 떨어가지고 벌벌벌. 그 당시에 있던 어떤 교역자가 얘기하는데 진짜 진짜 벌벌벌. 그런데 주안장로교회는 제가 있을 때 어마어마하게 모였어요, 사람들이. 예, 전도, 이 전도 아주 잘하고 그러잖아요. 설교도 짧지는 않았어요, 그죠? 근데 제가 볼 때 신학교 이제 졸업하고 전도사로 갔으니까 설교학을 배운 입장에서 이렇게 목사님의 설교를 이렇게 들어보면 설교학적으로는 완전히 맞잖아요. 첫째, 둘째 이렇게 설교하시는데 어느 때는 한 일곱 번째, 열 몇 번째 이렇게까지 나가요. 그런데 제가 이제 교육부를 담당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안수 집사님 계셨는데 인하대 교수님이세요. 어, 그분이 이렇게 뭔 얘기하는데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가 너무 좋아요 그러더라고요. 대학 교수고 아주 지적이고 뭐 굉장히 괜찮은 분인데 제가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 대학 교수인데 저분의 설교가 뭐가 이렇게 좋다 그러지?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뭐가 이렇게 은혜가 되고 뭐가 좋아요? 그랬더니 성경 얘기만 해서 너무 좋다는 게 성경 얘기만. 그러니까 이분은 세상적으로는 아주 뛰어난 학식을 자기가 갖고 있는데 세상적인 얘기하게 되면 그거 갖고 자기가 설득이 안 되는데 성경 얘기만 하니까 자기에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도 목사님의 언변이 나도 정말 알아듣기 힘드는데 힘든데 그런데 교인들은 은혜 받게 되고 교회가 놀랍게 부흥되는 거예요. 아, 이건 진짜 성령의 역사다.
그래서 아내가 저보고 종종 봐라, 말 잘해서 되는 거 아니다. 어? 기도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거에 대해서 분명했던 거예요. 그죠? 그런 것으로 내가 설득하고 그런 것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겠다, 그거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 성령의 역사다. 사도 바울이 철저히 이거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말을 잘해서 상대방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겠다, 이런 생각은 아예 포기하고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만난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능력, 그것을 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가 부득불 자랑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내 연약함과 십자가, 이것만 자랑해요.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그러나 그 십자가가 나를 변화시키고 그 십자가의 능력이 나로 하여금 오늘 이렇게 되게 했다고. 자신의 연약함과 십자가를 자랑하는 그 모습, 그렇잖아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복음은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가 설득하려고 하는 것은 내 지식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이 들어가고 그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키게 된다는 거죠. 믿음과 변화된 삶, 이것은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말 잘하니까, 내가 괜찮으니까, 내가 멋있으니까 이게 아니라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기도요? 하나님, 성령님께서 저 사람을 감동시켜 주시고 하나님 성령의 은혜가, 성령의 은사가 저들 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죠? 믿음과 구원의 역사가 다른 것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성령을 의지하는 사람, 누구보다도 똑똑하고 누구보다도 최고의 실력을 갖고 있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들은 배설물로 여기고 오로지 누구? 성령님만 의지하는, 성령님만. 그럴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직장 생활하고 우리가 사업을 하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우리가 교회의 모든 일을 감당할 때 내 실력과 내 지혜를 가지고 하겠다, 이거 내려놓고 성령님, 나는 약합니다. 성령님, 나는 부족합니다. 성령님, 나를 사로잡아 주셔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내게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가득 채워 주옵소서. 그죠? 이게 오늘 우리의 기도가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십자가 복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
내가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내 자식이 잘 됐기 때문에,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고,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십자가 복음만이 내가 평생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진짜 이유 아니겠어요? 그죠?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은혜가 어디 있겠냐고요. 그죠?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말, 그런 글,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쏠리잖아요. 그죠? 유튜브 조회수, 그래서 뭐 유튜브를 통해서 뭐 월 일억을 벌었다. 어마어마. 월 일억을 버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 그랬더라. 한 조사에 의하니까. 그러니까 유튜브 조회수를 올리려고 더 자극적이고 또 거짓말을 만들고 충격적이고 이상한 일들을 막 하는 거예요. 왜? 조회수만 올리면 되니까. 그래서 사람을 모아서 내가 돈을 벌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그러나 얼마나 유튜버 피해가 많아요. 쓰레기 같은 유튜버들이 많아서 사람들을 헷갈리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결국 그 유튜버들은 그 자신의 그것 때문에 결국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고 또 타락하게 되고 추락하게 되는 그 유튜버들의 잘못된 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는 것들 우리가 또 그 피해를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됐잖아요. 그죠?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졌어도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면 사실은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거예요. 십자가에 뚜렷이 드러난 창세전부터 예비하신 하나님의 지혜, 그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어디서 얻을 수 있겠어요? 그죠? 성령을 통해서 얻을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자, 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서 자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구원은 우리의 자랑거리가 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 그렇죠? 인간이 할 수 있는 것 다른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자신의 약함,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 약함 때문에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내 연약함을 고백하지만 내 연약함 때문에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돕는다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내 속에서 일어날 것을 믿기 때문에 십자가 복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십자가 복음이 인류를 구원했고, 이 십자가 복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 예배할 수 있도록 했고, 이 십자가 복음만이 내 가족을 살리고, 이 십자가 복음만이 교회를 살리고, 이 십자가 복음만이 한국교회를 살릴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고 한 주간 동안 새벽기도 하면서 내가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바로 십자가 복음, 이 은혜를 감사, 이 은혜를 붙잡고 평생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